안녕하세요. 오늘 딥 다이브는 음, 당신이 공유해 주신 엘지에너지솔루션 투자 분석 보고서입니다. 현재가가 사십구만 이천 원인데 일 년 목표가는 오십사만 원으로 제시되었네요. 최근 주가 흐름이랑 또 앞으로 전망의 핵심 한번 빠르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보고서 딱 처음부터 보면 삼 분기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였다. 이걸 강조하는데요. 특히 그 미국의 생산세액 공제, 에이엠피씨 보조금 있잖아요. 삼천육백오십오억 원. 이걸 빼고도 아, 이천삼백오십팔억 원 실질 흑자를 냈다는 점. 이걸 되게 부각하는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포인트일까요?
네, 맞습니다. 그 보조금 효과를 빼고도 음, 이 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했다는 건데요. 이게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본업, 그러니까 배터리 사업 자체의 수익성이 이제 개선되고 있다. 이런 신호로 볼 수 있거든요.
아, 본업 자체가 좋아지고 있다?
네, 여기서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그 ESS, 에너지 저장 장치 사업입니다. 이게 성장세가 정말 놀라워요. 보고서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ESS 매출 추정치를 무려 오십오 퍼센트나 올려잡았어요.
오십오 퍼센트나요? 와.
네, 이게 뭐 AI 데이터 센터나 아니면 북미 주택용 수요가 확 늘어난 덕분이죠. 그래서 약간 전기차 EV 부문의 성장 둔화 우려가 있었는데 이걸 이에스에스가 상당 부분 상쇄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이에스에스가 예상보다 훨씬 더 강력한 어떤 새로운 성장 엔진 역할을 하고 있네요. 하지만 보고서가 동시에 또 위험 요인도 명확히 짚고 있더라고요.
그렇죠. 당연히 있겠죠.
네. 미국 전기차 시장 성장세가 좀 꺾이는 점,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육 년 판매 비중 전망치가 이전보다 뭐 거의 절반 수준으로 내려갔다. 이런 내용도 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아, 이게 좀 큰 것 같은데 트럼프 행정부가 만약 들어서면 IRA, 그 인플레이션 감축법 있잖아요. 이게 폐지될 수도 있다. 이런 정치적 리스크, 이게 제일 커 보이는데요.
네, 맞아요. 실제로 삼 분기 영업이익 보니까 육십 퍼센트 이상이 그 에이엠피씨 보조금이었다면서요. 이게 현실화되면 타격이 진짜 상당하겠어요.
정확합니다. 그 정치적 리스크가 LG에너지솔루션 이익 구조에는 상당한 불확실성을 더하는 요인이죠. 그래서 지금 시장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을 그냥 단순 전기차 관련주, 이게 아니라 음, ESS 성장주로 그 성격을 다시 보고 있는, 재평가하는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.
아, 관점이 바뀌고 있군요.
네, 좀 더 큰 그림, bigger picture로 보면 전기차 산업 단기 전망은 조금 흔들리지만 ESS 산업 자체는 구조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. 특히 그 미국 시장에서 중국 기업들 입지가 좀 줄어들고 있잖아요. 탈중국 환경, 이런 환경 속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엘에프피, 리튬 인산철 기반 ESS 양산 능력을 갖췄다는 점.
이게 아주 강력한 경쟁 우위가 될 수 있습니다.
음, 엘에프피 기반 이에스에스.
네, 최근 주가 반등도 결국 이런 가치 재평가가 반영된 결과다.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고요.
현재 주가가 사십구만 이천 원이면 와, 심리적 저항선인 오십만 원 정말 코앞이네요. 보고서에서는 과거에 그 강력한 지지선이었던 사십오만 원 선, 이걸 지금도 핵심 지지라인으로 보고 있고요. 그럼 최근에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은 이런 변화를 좀 어떻게 반영하고 있나요? 네, 최근 한 달 동안 외국인하고 기관 모두 순매수 기조를 보이긴 했어요. 특히 기관 쪽 매수세가 좀 두드러졌고요. 이들의 평균 매수 추정 단가는 한 사십일만 원 오천 원에서 사십삼만 오천 원 사이 정도로 분석되는데, 근데 기술적으로 좀 더 의미 있는 가격대는요, 저가 매수가 확 몰렸던 구간, 그러니까 사십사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구간입니다.
어, 사십사에서 사십오만 원.
네, 보고서는 이 구간이 아주 단단한 지지선 역할을 할 거다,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이 사십오만 원 선을 지켜내는지, 그리고 위로는 오십만 원 저항선을 넘어설 수 있는지, 이게 중요한 기술적 변곡점이 될 겁니다.
자, 그럼 이 모든 정보를 쫙 종합했을 때 당신에게 남는 질문은 뭘까요? 엘지에너지솔루션, 음, 이에스에스라는 확실한 성장 스토리는 있어요. 근데 동시에 에이엠피씨 보조금이라는 그 정치적 변수에 이익의 상당 부분을 의존하는 구조고요. 시장은 현재 이에스에스 성장 잠재력에 더 주목하는 분위기인 것 같고요.
네, 그래서 여기서 당신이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봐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것일 겁니다. 보고서가 명확히 보여주듯이 에이엠피씨 보조금은 현재 이익에 정말 크게 기여하죠. 하지만 정치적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. 당신이라면 이 불확실성을 감수하고서라도 이 폭발적인 이에스에스 성장 잠재력에 더 높은 가치를 부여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음, 이익 구조의 잠재적인 취약성, 여기에 더 무게를 두시겠습니까? 이 균형점을 어떻게 판단하시느냐, 이게 앞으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바라보는 당신만의 관점을 형성하는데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.